김복순의 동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겨울이 새, 직박구리 새입니다. 와, 요새 이런 거 촬영하기 참 힘들어요. 근데 오늘 지나가다가 내 카메라 안에 들어왔습니다. 핸드폰 안에 들어왔어요. 아, 이쁩니다. 멋있지 않습니까? 쉬고 있습니다, 지금. 제가 좀 더 가까이 가서, 아이고, 여기 지금 차가 있어서 천천히 걷는 중입니다. 아이고, 멋있습니다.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디 있습니까? 아, 여기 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날아갔습니다.